뚠뚠뚠 뚠뚠뚠뚠뚠뚠 MBC 9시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가윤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아침 8시쯤 한 10살쯤 되는 아이가 쓰레기 폐가정 냉장고 속에 들어있었습니다. 그 냉장고는 밖에서만 열리고 안에서는 열리지 않아서 죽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파란색 점퍼를 입고 파마머리와 핑크 가방으로 추정됩니다. 현장에 있는 임지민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현장에 나와 있는 임지민 기자입니다. 직접 현장에 나와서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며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사람은 김모양 씨로 추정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모양 씨의 가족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요?
지금 저희 첫째가 죽어서 마음이 아주 아픕니다.
네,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막내하고도 혹시 대화를 해볼 수 있나요?
네, 됩니다. 야, 막내야, 일어나. 괜찮아.
혹시 지금 마음이 어떠신지요?
너무 아파요.
괜찮으실지 궁금하네요. 너무 힘드실 거 이해하고요. 지금까지 9시 MBC 뉴스였습니다.